그리고 얘는 지금 어, 살짝 제가 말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이 밑에 간격이 조금 일정하게 나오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조금은 조금 약간 삐뚤삐뚤 하거든요. 여기도 여기가 좀 넓고 가면 갈수록 좁아지죠. 제가 봤을 땐 어, 지금 약간 이게 눈꼬리 끝이 너무 조금 빠진 것 같아요. 뒤로. 살짝만 약간 빼주시고 그러면은 뒤에 면적이 많이 생기겠죠. 이렇게 이렇게 생기면 여기 맞추기보다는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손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너무 눈이 뒤로 빠졌다. 여기 뒤에가 조금 살짝만 앞으로 당겨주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눈이 여기 라인이 보면은 삐뚤삐뚤 하거든요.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요런 것만 깔끔하게 잡아주셔도 캐릭터가 안정적으로 나와요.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은 이제 요런 식으로 하이드 해서 밑으로 보면서, 저는 이거 되게 많이 쓰거든요. 솔로. 이것도 단축키로 지정해 주시고 저는 Alt Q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가 번거로우니까 눈은 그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 이미지를 보시면 얘가 정면에서 봤을 때 약간 이런 실루엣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밑에서 약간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 일단 코를 저번에 어려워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일단 사람의 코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위에 코뼈가 있고 연골이 있고, 그래서 코뼈가 있는 부분이 조금 도드라지고, 여기 보면 좀 약간 과장돼서 그렸는데 대부분 코가 이런 구조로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면 약간 거부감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나는 여자 코고 이쁜 코인데 이거는 약간 투박한 서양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잘 작업을, 이렇게는 잘 작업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저는 항상 그 할 때 이거를 먼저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 여기서 좀 더 부드럽게 리터칭을 하거나 그렇게 하는 게 더 낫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약간 느낌이 그냥 여기서부터 쭉 떨어지잖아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여기 하이라이트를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일자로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표현을 한다면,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은 엔진에서 이렇게 엔진에서 나중에 라이트를 세팅할 때 간단하게 그냥 보여드릴게요. 포인트 라이트를 설치를 해서 강도를 좀 줄이고 범위도 좀 줄이고 음, 나머지 라이트를 다 꺼줍니다. 자, 이렇게 라이트를 돌렸을 때 위에서 라이트가 이렇게 온다고 했을 때 이런 구조로 만들어줘야지 코 밑에 이런 그림자가 생겨요. 코. 우리가 흔히 코라고 생각하는 실루엣의 그림자가 생기거든요. 옆에서 봤을 때 옆에서 라이트를 이렇게 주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하이라이트, 이런 특징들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만약에